백스티치는 한 땀을 남기고 이렇게 바늘을 빼냅니다. 자, 남긴 자리로 뒤로 백 해볼게요. 뒤로 백. 자, 그리고 앞으로 전진. 다시 끝난 부분에서 뒤로 백, 앞으로 전진. 자, 이렇게 해서 R자의 왼쪽 부분이 되는 거예요. 자, 남은 공간에 뒤로 백. 자, R자의 오른쪽을 해볼게요. 역시나 새로 시작하는 곳은 한 땀을 남기고 바늘을 빼내고 뒤로 백 합니다. 뒤로 백, 앞으로 전진. 다시 뒤로 백, 앞으로 전진. 지금 하는 방식은 한 번에 앞땀과 뒷땀을 같이 하는 가로뜨기 방식이에요. 처음에는 앞뒷땀을 조절하기가 힘든데 익숙해지면은 속도가 붙어서 괜찮으실 거예요. O자는 아무데나 시작해서 뒤로 백, 앞으로 전진. 다시 끝난 부분 뒤로 백, 앞으로 전진. 이와 같은 방식으로 O자 한 바퀴를 돌려주시는 거예요. 조금 이따 다른 방식의 백스티치도 알려드릴게요. 자, 뒤로 백, 앞으로 전진. 이렇게 한 바퀴 전체를 백스티치로 돌린 다음에 시작과 끝을 만나게 해주면 바로 O자가 끝납니다. 이번에 I자를 해볼게요. I자는 짧으니까 두 땀 정도만 올라와서 자, 뒤로 백. 이번엔 프렌치 넛을 한번 해볼까요? I자의 위쪽에 동그란 부분으로 이렇게 바늘을 빼낸 다음에 자, 공중에서 실을 바늘에 두 번 감아줄게요. 자, 바늘 끝을 실이 나온 구멍에 살짝 옆쪽으로 넣고 감은 실을 야무지게 당겨서 고정해 주세요. 그 후에 바늘을 빼내면 땡글땡글 예쁜 모양의 프렌치 넛이 됩니다. 자, 이번엔 다른 방식의 백스티치. 자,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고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고 방식은 같은데요. 앞뒷땀을 같이 뜨진 않죠. 이 방식은 쉬워 보일 수 있지만 한 번에 같이 뜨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땀 조절이 어려울 수가 있어요. 올라갔다 내려가고 올라갔다 내려가고 방식은 아주 쉽죠. 그렇지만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